왜 사냐?
예?
왜 사냐고.
아, 글쎄, 그걸 잘 모르겠어요.
뭔 낙으로 사냐고.
예, 낙이 없어요.
엄마가 본인 몸이 있잖아.
네,
지금 이 나이면은 42이면은 생각의 주체라든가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면 목표가 있어야 되겠죠.
네, 네,
근데 본인이 지금 42년을 살아왔는데
네,
반을 허송세월을 하고 있단 말이야.
네, 네.
어? 본인이 17, 18부터 삶을 낭비하고 앉아 있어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왜냐면은 본인 자체가 17, 18부터 남들이 얘기하면은 흔히 얘기하면은 점집 가면은 본인한테 그럴 거야. 신이 왔다고.
아, 네,
어? 본인 사주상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본인 자체는 음악을 하거나 악기를 하거나 예능인으로 살아야 되는 사주야. 흔히들 얘기하면 기생사주라고 했지.
아, 네,
기생사주라고 해가지고 술집에서 술을 따르는 게 아니라 기생이라는 게 왕실과 사대부 사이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음식이나 먹는 거는 왕실에서
네,
먹는 음식을 먹고 의복은 사대부보다는 좀 편하게
네,
개량된 면을 옷을 입고서 살아가고 그 다음에 시조를 하거나 소리를 하거나 악기를 하는 예능인이란 말이야.
음, 네,
기생이라고 해서 술 따르는 술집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능인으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본인 사주가 그래.
예, 제가 최근에 피아노를 지금 한 달째, 제가 예전에 노래를 잠시 이렇게 하다가 간두고, 최근에 지금 피아노 한 달째 레슨을 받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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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이 예전에 노래를 했다 그러는데 그거는 그만둔 게 음, 음.
아, 야, 한 건 아니고 그냥 잠시 잠깐 진짜 배우고 했었었죠.
본인 자체가 그쪽으로 멀리하고 살 사주가 아니거든. 그쪽으로 가야 되는 사주고 본인이 17, 18부터 몸이 아파요.
네네.
그리고 본인 꿈으로도 들어오는 사주란 말이야.
제가, 네,
꿈을 자주 꾼단 말이야. 많이 꾸고.
네. 제가 뭐가 좀 보여요.
많이 보여요.
네, 네네.
그리고 본인 17, 18부터 그리고 본인 빠르면은 13부터 보였을 거예요.
아, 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어떤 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근데 심각하진 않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19살 되면서 수능 100일 전에 아주 심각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많이 보이고 몸이 편치가 않고요.
네. 네네.
내 몸을 내 뜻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
네네.
그 이후로 본인이 17, 18 이후로 지금까지 살았을 때 본인이 본인 뜻대로 사는 게 없어요.
네, 맞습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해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고 내가 뭘 하려고 해도 나는 밥을 먹고 싶은데 자꾸 내가 실제로 먹는 거 보면은 면을 먹고 앉아 있는 격이야.
네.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본인 자체가 본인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게 없어.
네. 네.
본인 삶이 그래 지금.
네, 네. 낙이 없습니다. 삶에 재미가 없고.
낙이 없고 재미가 없고 내 뜻대로 되는 게 없어요.
네. 네.
엄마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본인 일찌감치 남들이 보면은 신이 왔다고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조상에서 이렇게 바람이 같이 부는 거거든.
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미안한 얘기지만 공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본인은 자꾸 예능 쪽으로 가야 된다는 그게 있을 거예요.
네. 좀 피아노가 조금씩 이렇게 실력이 늘더라고요. 늦게 시작한 거에서 비해서.
그리고 본인 자체가 어려서부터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17, 18부터 본인이 조상도 시내에서 왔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집안에 17, 18에 상문이 들면서 본인이 살을 맞은 격으로 나와요.
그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조상바람인 거죠. 상문에서. 그러다 보니까 본인 사주상으로는 기생사주라서 신의 가물은 있어요. 그렇다 본인이 무당이 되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네. 네.
무언가를 사람들 만나도 사람들 간의 소통이 빨리 되는 사람이 있죠. 저 사람하고는 통하고 저 사람하고는 안 통해.
네네.
그것처럼 본인이 어떤 조상하고도 신하고도 교류가 소통이 되는 면이 좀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눈으로 보이는 거고 본인이 입으로 말을 해야 되고 머리 맞대고선 잠이 들면은 꿈으로 꾸게 되고 선몽을 내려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네네.
이거는 본인이 신의 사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목소리도 한 번씩 달라지고.
말문은 터 있어 보여.
네.
그래서 왕래를 하는 걸로 들어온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 자체는 본인이 뭐라고 내가 얘기는 못하겠지만 어떤 선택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살아야 평범하게 살 수 있습니까? 남들처럼? 어떤 분이 제가 귀신이 씌었다고도 얘기를 하시던데.
그러니까 본인이 무당으로 살아라는 게 아니라 조상바람은 거두셔야 돼요.
네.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는 굿을 하셔야 돼요. 이 자체는요.
아,
근데 엄마한테 구타난 소리가 안 나와.
음,
개뿔 아무것도 없는데 뭐라고 하냐. 본인 자체.
네.
삶이 힘든데 본인이 17, 18부터 20대, 30대, 지금 40대가 됐는데 20대, 30대, 40대는 이제 시작이니까 빼놓고 20대, 30대 본인이 살았잖아.
네. 네.
살았는데 뭐가 달라지니?
음. 달라진 게 없더라고요.
달라진 것도 없고 살림살이가 늘어난 것도 없고 매일 힘들어.
네네. 네. 네.
본인뿐만 아니라 바깥에 있는 분 동생이죠.
네네.
저 사람은 뭐가 달라지겠니?
예, 비슷한 입장입니다.
둘이 같이 앉아 있어서 같이 한숨 쉬고 같이 답답한 형국이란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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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바람 재우셔야 돼요.
음.
방법이 없어요, 이거밖에.
어, 네.
근데 본인이 처음 봐 오늘?
한 두 번째?
두 번째?
네.
그전엔 안 봤어?
뭐 한 번 정도 그냥 스쳐가듯이 그냥 보긴 했는데.
스쳐가듯이 했더라면 본인 사주 자체가 기생사주가 있는 것처럼 신의 직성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럼 본인한테 일러줬으면 본인이 좀 움직여야 되는데 본인이 고집스러운 면이 있어요.
네. 그 좀 그렇습니다.
본인이 외골수란 말이야.
네.
여자치고는 상당히 외골수예요.
네.
답답해요. 고집이 세단 말이야.
아, 그런 얘기 좀 많이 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버티고 버티고 한다고 하는데 버티면은 나아지면은 모르겠지만 엄마 감기는 약 안 먹고선도 버티면 낫지.
아, 네네. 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나아지지가 않고 점점 더 힘들어져요. 근데 본인만 답답하고 힘들어지면 모르겠지만 본인 옆에 있는 사람은, 동생은 같이 묻어가거든.
음. 네.
그리고 두 사람이 어떻게 된 게 어릴 적부터 짝짝꿍이냐?
아, 네네.
세트바리로 다닌다 그래. 뭘 해도 세트고.
네네.
그러니까 쉽게 해서 두 사람이 결혼을 해도 같은 날 한날 한시 하자는 소리가 나와.
아, 그런 얘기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동생은 본인한테 동생은 꼭 옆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고 동생도 언니가 꼭 내 옆에 있어야 돼.
네. 음.
그러니까 둘 다 결혼이라는 남자라는 그 면면보다 나는 내 언니가 있으면 되고 내 동생만 옆에 있으면 된다는 소리가 나와.
네. 좀 자매끼리 친하면은 그 시집을 못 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매끼리 친한 게 아니라 자매끼리 너무 의지를 하죠.
아, 네. 네네.
두 사람이 결혼을 한다고 해도 문제가 생기면은 어떤 상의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자매끼리 하게 돼. 왜? 결혼을 했으면은 남편하고 상의를 해야 되는데 자매끼리 생각을 하고 교류를 한단 말이에요.
음.
상의를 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둘 다 모태솔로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각자 개인의 삶이 없잖아. 언니는 언니대로, 응?
음,
동생은 동생대로.
네.
각자 떨어져서 생활하는 게 아니라 둘은 세트바리로 다녀야 돼요.
네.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사주상으로 본인 지금 현 상황을 보면은
네.
뭐 신이라고 내가 판단을 확 짓기는 뭐하지만 지금 조상에서 넘나들면서 본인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아, 그럼 제가 뭐 피아노나 노래 쪽으로 나갈 수는 있습니까?
지금 이 나이 먹고
아, 안 되죠. 그 주위에서 다 반대를 하더라고요.
그냥 취미로 해. 취미로.
아, 취미로.
뭐 나이 먹어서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없어 솔직히. 어?
음, 음,
근데 본인이 좀 일찌감치 어떤 생각을 얘기를 듣고 판단을 짓고 본인이 이 길을 갔으면은 본인한테는 득이 되겠지만 본인 자체가 바보 상자 안에서 살라고 했던 사람으로 보여요.
네. 어, 네.
예능인으로. 바보 상자가 뭔지 알지?
텔레비전?
그럼.
네, 네네.
음, 어,
맞습니다. 제가 30대 때 그 연예인, 지금은 안 그런데 연예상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해요.
예, 아무것도 안 됐습니다.
음,
그 지금까지 왔는데.
음. 지금까지 왔는데 엄마 지금은 어떤 선택을 좀 하시는 게 판단을 빨리 짓는 게 엄마도 살고 동생도 사는 길이에요.
네. 제가 그럼 구슬하면은 평범한 삶을 남들처럼 회사 다니고 평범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구슬한다고 해서 엄마가 평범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엄마 사주대로 살겠죠.
네.
그게 뭔 얘기냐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사주대로 살아야 되는데 자기 길을 못 가고 엄마가 틀어져서 가는 거잖아 지금.
네. 음. 아, 네.
삶이 다 없어져 버린 거잖아요. 그러면은 엄마 사주처럼 원상복귀가 되겠죠.
네네.
길을 가겠죠.
아, 그건 알 수는 없고.
그러니까 흐트러진 거를 본인 삶이 좀 편안해지겠지.
음. 네.
응?
네.
편안해진다는 건 뭐겠어요? 엄마가 남들처럼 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생활 양식 속에서 살아를 가겠죠.
네.
일도 하게 되고 동생 말고 다른 남자 내 짝을 만나서 살고 그렇게 되겠지.
음. 음. 네. 네.
그리고 동생도 언니한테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응?
네.
자기 짝을 만나서 살아야 되겠지. 근데 지금 보면 둘 다 본인한테는 동생이 남편이고 동생한테는 본인이 남편이야.
음. 네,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어? 어찌 언니는 동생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동생은 언니 없으면 안 되고 실과 바늘이란 말이지.
네. 네.
응?
네네.
그런데 첫째는 문제는 뭐냐면은 본인 자체 집안에서 부는 바람은 거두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을 막고 앉아 있는 거거든.
네. 그럼 조상이 어떤 신이 이렇게.
엄마, 조상이 신일까 조상일까?
조상일 것 같습니다.
신이라고 치부를 하지 마세요. 그냥 조상이야. 그럼 조상에서는 윗대가 많이 있겠지.
죄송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할머니 지기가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진이랑 이라는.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좀 까탈스러운 면도 있어.
네.
고집스러운 면도 있고. 내가 볼 때는 할머니가 들어와서 할머니에서 성향에서 그쪽에서 그 대부터 문제가 많이 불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바람은 재우셔야 돼요.
할머니. 할머니가 진짜 맞나요?
왜요?
그냥 아닌 것 같아요.
엄마 지금 누가 왔는데?
나는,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저는 그냥 여기서 살고 싶어요, 그냥.
가야지.
안 돼요. 아무 데도 못 가요, 저는.
왜?
나 여기 있어야지.
너 아까부터 와 있었잖아.
아니, 늘 함께 있지, 얘랑.
그러니까 그러면은 엄마를 살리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건데?
아, 구슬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본인 자체가 지금 애기 와가지고 엄마하고 있으면은 엄마 어떻게 살으라고?
아,
응? 애기가 가야지. 너 여기 와 있어서 어떻게 살으려고?
그냥 뭐 사라지겠죠, 뭐.
뭘 그렇게 그냥 살아? 그거는 애기가 사는 거지 엄마가 사는 거니?
그냥 뭐. 아니, 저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어떻게 여기 있어요?
그럼 애기 어떻게 해주면 갈래?
나는,
애기가 갈 때 가야지. 갈 곳으로 가야지. 엄마한테 와 있으면 뭐가 되겠어? 엄마가. 엄마가 살겠어? 못 살겠어?
아, 그러니까 제가
사람이 살 곳하고 애기가 가서 가야 될 곳하고 구분을 줘야지. 애기가 엄마한테 와 있으면은 엄마가 어떻게 돼? 애기가 엄마한테 와가지고 엄마 살리려고 오는 거야? 죽이려고 오는 거야?
사람으로 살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안 되니까 여기 있는 거죠, 저도.
애기가 사람일까요? 귀신일까요?
저는 사람이에요.
너가 사람이야?
사람은 아니지만, 그건 아니지만.
너 사람이야? 안 나가?
죄송해요.
안 나가?
죄송합니다.
왜 엄마한테 왔다 갔다 해? 가야 될 거 아니야? 엄마 왜 바보로 만드는데?
죄송합니다.
응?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제부터 안 그럴게요.
안 그러는 게 아니라 가야지.
예, 가고 싶습니다, 저도.
옷 해주면 갈래? 예쁜 옷 해줄 테니까 애기 옷.
애기요?
응.
그게 뭔데?
너 옷.
어?
응.
옷 어떤 거?
어떤 거 해줄까?
아, 난 이쁜 거 좋지.
그러니까 이쁜 거 해줄 테니까 어?
어.
엄마한테서 가야지. 애기는 갈 곳으로 가야지. 저 하늘로 가야지. 엄마한테 자꾸 오면은 엄마가 어떻게 살아?
엄마 힘들잖아. 그치?
힘드는데 먹고는 살아.
먹고는 사는데 엄마 이렇게 바보로 만들 거야? 엄마도 어? 애기 없으면은 엄마도 멋있는 착한 사람 만나서 엄마도 결혼해서 애기야 낳고 살아야 되잖아. 그치?
근데 나도 사람으로 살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애기야가 하늘로 가가지고 빨리 다시 태어나가지고 이쁜 애기야로 태어나서 예쁘게 살아야지.
아, 나 사람으로 살고 싶어.
그지? 그러니까 애기야 옷 해줄 테니까 하늘로 가가지고 하늘나라 가가지고 다음 생에는 예쁜 애기로 태어나서 살아야지.
음, 음.
애기가 자꾸 고집 피우고선 엄마한테 와 있으면 어떡할 거야? 너 할머니라 그러니까 짜증나지?
엄청 짜증났잖아.
그래.
아이, 나 아저씨인데.
너 아까부터 들어 앉아가지고 있었잖아. 밖에서 애기야 사탕 주니까 나도 주지 왜 니는 안 줘 그러고 앉아있잖아.
나도 젤리가 너무 신기했어, 그거.
그지? 그러니까 애기야 이렇게 많아.
나 아저씨야.
여기 있으면 안 돼요. 가요.
네, 네.
응? 할머니가 볼 때는, 우리 할아버지가 볼 때는 아직 애기야.
아, 그런 뜻에서 애기.
그지? 응. 너 몇 살인데?
나는 26. 나 처녀인데.
처녀인데 시집 갔어?
어. 왜?
결혼했냐고.
아,
큰일이다. 조금 전은 애기라고 그러고 지금은 처녀라고 그러고 또 다른 분이 오셨어요?
나는 처녀야. 그러니까 저한테는 좀 이렇게 사람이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본인만 붙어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이 와 있죠.
예, 여러분이 와 있어요. 이 사람도 있고 저 사람도 있고.
순서로 왔다 갔다 하잖아. 처음에는 애기 와가지고 떠들다가 금방 또 처녀라고 그러고.
네네.
미쳤니?
아니요, 미친 건 아니에요. 미친 건 아닌데 전 제가 처녀 같아요.
그러니까 애기도 그렇고 처녀도 그렇고 아줌마도 그렇고 아저씨도 그렇고.
맞습니다. 제가 남자 목소리도 굉장히 잘 납니다.
이제 제정신이 왔네요.
네네.
가셨네요.
네네.
그러니까 옷 해줘서 조상에서 들어오는 거 걷어줘. 본인 살짝만 건드리면 확 바뀌어.
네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억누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빨리 풀어야 돼요.
네.
조금 전에 할머니라 그러니까 짜증나니까 애기가 나오지.
네.
애기가 나와서 막 하다 보니까 또 처녀라 그러지.
네.
응?
네.
그러다가 젤리 얘기하니까 또 애기라 그러지.
네.
그러다가 남자 청춘도 들어온단 말이야.
네네.
복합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이라고 해서 판단을 지어서 가는 게 아니라 조상바람 거두셔야 돼요.
그럼 그 5명, 뭐 몇 명이 되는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조상에서,
이거를 신이라고 치부를 하지 말아요. 신으로 인정을 하지 마.
음,
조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상바람이라고 생각하고 조상에서 아까 애기도 그러잖아. 얘가 신으로 와서 애기가 들어섰을 때 그러잖아. 나도 사람으로 살고 싶다고.
네.
그럼 천도를 시켜줘야 되겠죠.
음,
천도 시켜주면 인간으로 환생이 되거나 뭔가 되겠지. 그러면은 살아가겠지.
네.
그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음, 음,
신으로 모셔서 본인이 하겠다 그러면 애기가 안 간다는 소리가 나오겠지.
네네.
인간으로 살고 싶다 그러잖아. 그럼 다시 태어나서 인간으로 살고 싶대잖아.
네. 네.
천도를 다 해야 돼요.
네. 음,
그리고 본인 자체가 자꾸 뭐 흔히 얘기하면 빙의라고는 할 수는 있겠지만 잠깐 잠깐 실린단 말이야.
네네.
그래서 아까 내가 이 소통, 조상하고 소통하는 그 라인이 되게 잘 돼 있다는 얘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조금 선명했다 그러면 일찌감치 정리를 했겠죠. 근데 미안한 얘기지만 본인 즐기는 면이 있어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본인이 내가 목소리가 바뀌고 내가 누구한테 얘기를 해주고 이 자체가 본인 사주가 비생사주가 있다 보니까 본인이 내가 이걸 즐겨.
네, 재밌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처음엔 하나가 왔다가 둘이 오고 둘이 왔다 셋이 와. 오는 사람이 자꾸 늘어난다고. 오는 분이.
아, 네.
내가 아니에요 힘들어요 죽겠어요는 하지만 본인이 자꾸 그걸 즐기고 있어요. 미안하지만.
네, 재밌습니다.
계속 그러고 살 거야?
아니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인간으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내가 해선 안 되는 게 있다 그러면은
네, 네, 네,
하지 말아야 되고 판단을 지어서 정리를 해줘야 되잖아.
네,
근데 내가 자꾸 사람이 무언가가 다른 기운이 실리는 거를 이러면 안 돼 하면서도 본인이 그걸 자꾸 즐긴단 말이야.
네,
애기가 왔다가 할머니가 왔다가 남정네가 왔다가 아가씨가 왔다가 아줌마가 왔다가
네, 네,
본인이 자꾸 이게 늘어가. 처음에는 하나였다가 둘이 되고 둘이 왔다 셋이 가고 셋이 왔다 넷이 돼.
음,
그럼 지금은 본인은 종합 선물 세트가 돼 있는 거예요.
네,
다 와 있거든 조상이.
네, 네.
한 가지 더. 내가 누구를 싫을 수 있으면 싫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앉아 있잖아.
아, 네.
내가 지금 뭐 할아버지 불러볼까? 그럼 할아버지라고 그러잖아.
하루, 음, 네,
애기면 애기고 동자면 동료고. 본인 자체가 지금 너무 그래요.
본인이 즐기면 안 돼.
아, 근데 자꾸 그러지 마세요. 왜 자꾸 화를 내세요, 진짜.
너가 여기 있어서 살겠니?
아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자꾸 화를 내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본인이 여기 와 있으면 안 되는데 와 있으니까 화딱지가 나잖아.
아유, 그거는 그렇지만
여기 있어야 돼. 가야 돼.
가야 되죠.
가야 되면은 엄마한테 옷 해주면은 나 옷 해가지고 보내주세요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너가 신이야?
아니요, 그냥
엄마 신으로 불려줄 거야?
아니에요, 그거는.
어디 조상 나부랭이가 와가지고 엄마 인생을 망가뜨리고 앉아있어.
아, 죄송, 잘못했어요.
그럼 엄마한테 옷 해줘가지고 나 좋은 곳으로 보내주세요 해야 되는 거지. 어디 엄마한테 와가지고 이러고 앉아있어.
네.
네 삶이 힘들었다고 해서 엄마 삶까지 힘들게 할 거야? 네가 원만타고 해가지고 엄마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야? 너가 와 있다 그래가지고 엄마 삶이 뭐가 달라져? 혼이 나서라도 생각을 잡고선 갈 거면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럼 엄마한테 옷 한 벌 해줘서 나 좋은 데 가게 해주세요 하는 게 맞는 거지.
음,
엄마한테 와가지고 엄마 이렇게 힘들게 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그럼 약속할래? 옷 해줄 테니까 예쁜 옷 해줄게. 응?
예쁜 옷?
어. 너가 예쁜 옷하고, 어?
음, 음,
맛있는 거하고 이렇게 양손에 쥐어줄 테니까, 어,
진짜? 얼마나 지어줄 건데?
너가 갖고 싶은 만큼 과자 다 사줄게.
아이, 그런 것까지 바라지도 않아.
응. 양손에 이렇게 꽉 쥐고 가면 되잖아.
그냥, 아유, 너무 좋다.
그지? 옷 입고서. 어? 그지?
아유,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행복해. 아유, 진짜.
그러니까 그렇게 해줄 테니까, 옷 해줄 테니까 이제 가야지.
어. 아유, 진짜.
알았지?
아유, 나 여기서 오래 살았는데.
어?
아, 여기서 오래 있었는데.
엄마한테 오래 와 있었잖아.
어, 오래 있었지.
그러면 안 되지. 가야 되겠지.
음, 음,
그치? 본인이 여기 와 있으면은 우리 엄마 예쁜 엄마 어떡하라고. 엄마 계속 이렇게 해서 힘들게 혼자 살게 만들 거야?
어, 그렇다.
너도 하늘로 날아가서 하늘나라 가서 천도가 돼서 본인도 엄마한테 와 있지 말고 본인이 새롭게 태어나서 예쁘게 살 생각해야지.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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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그거는 그래.
그래야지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가지고 싶은 거, 분칠하는 거 다 할 거 아니야. 그치? 응? 엄마한테 있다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못 하잖아. 그치?
음,
그러니까 엄마하고 얘기해가지고 예쁜 옷 해줄 테니까 맛있는 거 줄 테니까 어? 달콤하고 새콤하고
네.
그러니까 가야지.
음, 음, 음.
알았지? 이렇게 얘기로 하고 좋은 얘기할 때 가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갖다 묶어놓는다 너.
어?
그러니까 약속했어. 간다고.
음, 음, 음.
예쁜 옷 해주고, 어? 안 그러면 확 묶어버릴 거야.
아니, 싫어, 그거는.
그치? 그러면은 옷 해줄 때 가야 되는 거야.
그래. 야, 진짜 까다롭기는.
알았지? 응? 알았어?
알았어.
약속했어?
어, 했어.
그리고 엄마한테 자꾸 이렇게 실리지 마.
아니, 얘가 너무 편해.
엄마가 편한 게 아니라 네가 편하게 만들어놨잖아.
아, 그런가.
안 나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옷 해준다고 맛있는 거 쥐어준다고 하면은 간다고 했으면 약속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가야죠, 이제. 가야죠.
넘나들지 마.
네.
예쁜 옷 해가지고 해줄 테니까.
네.
조상으로서 대우해줄 때 대우 받고선 가야 되는 거야.
음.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알겠습니다.
튀어나오지 마.
네, 알겠어요.
약속했어?
알겠어요, 진짜. 아이, 진짜 못 살겠네.
아니면 지금 갖다 확 묶어버려.
안 돼요, 그거는.
그제?
네네.
그러면은 엄마랑 얘기해가지고 옷 해주고 맛있는 거 해서 보내줄 테니까 가서 하늘나라 가서 업 다 닦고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서 너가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예쁜 거, 분칠할 거 다 해야지.
네네. 어, 예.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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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도 세상에 원이 많다 그러신다. 내가 내 목숨 다 하지 못하고 명 다 하지 못하고 간 것이고 어찌 보면은 사람한테 폐악질을 당해서 간격이라 그러신단 말이야.
아,
그 마음 아니까 엄마한테 옷 해주라고 할 테니까 가. 알았지?
알았습니다.
어? 약속했어?
네.
자꾸 엄마한테 실리면 안 된다.
네.
엄마가 집은 아니잖아. 사람이지.
음,
그지? 엄마를 집처럼 생각하고 살면 안 돼. 너가 가야 될 곳으로 가야지.
네.
알았지?
네.
약속했어?
네.
아휴,
아, 나 닭살 돋았잖아 방금 전에. 뭐야?
힘들지?
안 힘들어요.
나가!
아, 죄송해요. 아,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아, 이따 끌게요 나. <laughs> 닭살 가지고.
본인이 자꾸 즐기.
구독자 여러분들이요, 대박나시오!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 그분이 오신다! 아!